Welcome home. 다시 씩씩하게 welcome home. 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에요. 여기는 어디였지? 그렇지. 여기는 생각스테이션이에요. 우리가 저번 주에 같이 만들었던 친구가 나올 건데 어떤 친구였는지 기억해요? 한번 불러볼까, 그 친구를?
안녕, 난 웰컴 키즈의 생각 스테이션 친구 도라이몽이야. 생각 스테이션에서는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넘쳐나. 왜냐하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창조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야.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었던 친구 누구죠? 도라이몽이에요. 우리 생각스테이션에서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죠. 생각스테이션에서 규칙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자, 한 손을 들고 친절, 친절. 친절이라는 것은 지니쌤의 말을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니쌤이 가져온 도구를 소중히 여겨주는 거예요. 이거 다 지니쌤에게 소중한 거거든요. 잘 기억했다가 소중하게 다뤄주고 지니쌤 말을 잘 들어주세요. 자, 두 손을 들고 안전, 안전. 안전이라는 것은 내 자리를 잘 지키는 거예요. 여기는 이준이 자리, 여기는 이한이 자리. 이렇게 내 엉덩이를 딱 붙이고 잘 지켜주는 거예요. 만약에 활동이 끝났어요. 근데 막 돌아다녀. 그러면 친구들이랑 쾅 부딪혀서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요. 그러니까 내 자리를 잘 지켜주세요. 자, 오늘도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야 우리 생각 스테이션에서 활동을 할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 되지?
지니쌤, 아이디어가 떠오르려면 생각 모자를 써야 해요.
딩동댕. 맞아요. 생각 모자를 써야 돼요. 자, 생각 모자를 써볼까요? 하나, 둘, 셋. 우리가 한 가지 빠뜨렸다. 뭐였지? 생각 구호를 빠뜨렸어요. 생각 구호 기억나는 사람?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생각 준비. 오, 좋아요. 생각 준비. 야! 준비 시작. Catch it, check it, change it, right now. 자, 다시 한번 씩씩하게 생각 구호 준비. 야! 시작. Catch it, check it, change it, right now.
오, 기억이 났어. 번뜩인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어요. 오늘의 메이킹은 바로 우리의 생각 색깔을 정해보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 저번 주에 뭐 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그렇지! 생각을 주셨어요. 배운 거 기억나나요? 우리에게 주신 생각은 도대체 무슨 색깔일까요? 이 6가지 색깔이 있어요. 이 6가지 색깔을 잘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생각은 어떤 색깔일까요? 지니쌤은 빨간색이요. 왜냐하면 지니쌤에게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이글이글 불타는 열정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나에게는 빨간 색깔 생각을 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웰컴 키즈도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한번 지금 생각을 해봅시다. 눈을 감고 나에게 주신 색깔은 무엇일까? 눈을 감고 한번 3초 동안 하나, 둘, 셋! 정했나요? <laughs> 자, 정했으면 이제 이 생각 물감을 이 안에다 뿌려줄 건데요. 뿌려줄 때는 힘을 꽉 줘서 이렇게 쫙 뿌리는 게 아니라요. 한 방울만 뿌릴 거예요. 몇 방울이요? 한 방울이요. 한 방울을 뿌릴 건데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이렇게 살짝 잡고 톡 떨어뜨릴 거예요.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지인쌤이랑 같이 해봐요. 자, 그럼 이제 우림이부터 나와서, 자, 우림이부터 나와주세요. 얘들아, 이거 봐. 나는 어떤 생각 색깔을 정했어요? 한 3명만 말해보자. 이번에는 소연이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 소연이는 무슨 색깔을 정했어요? 보라색? 이유는요? 아, 모르겠어요. 이준이! 황금색이요. 이유는요? 부자가 되고 싶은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준이에게 부자가 되고 싶은 생각을 주셨어요? 이한이. 파란색이요. 이유는요? 아, 파란색이 너무 좋아서요? 나머지 친구들이 이따가 지인쌤이 찾아가서 물어볼게요. 그럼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생각 색깔 한번 저어볼게요. 준비, 시작!
어떤 색깔이 될까? 자, 그래서 적고 나서 우리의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 건들면 안 돼요. 만진 건 아니에요. 자, 준비. 자, 잘 보세요. 우리의 생각 색깔은 어떤 그림이 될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진짜 멋있다. 자, 이제 자리에 돌아가 주세요. <laughs> 지훈아, 보여? <laughs> 지훈이를 너무 사랑하는 지니쌤이야. 자, 조심조심. 쭈쭈쭈. 어때, 얘들아? 너무 멋지지? 우리의 생각 색깔이에요. 우리 생각 색깔의 제목을 한번 지어줘 볼까요? 자, 이번엔 도찬이? 제목이, 떠오른 제목이 있나요? 아, 없어요? 자, 안 말했던 친구, 창조. 무지개 색깔? 네, 네, 라온이. 아, 그래요? 도림이. 기름 냄새. 자, 태양. 태양. 빨간색? <laughs> 이준이, 마지막, 이준이. 바닷속의 무지개! 오, 너무 좋은 생각이다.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모두 모두 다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그죠? 이건 어때요? 웰컴 키즈의 생각 색깔. No! 알겠어. 그럼 제목은 나중에 <laughs> 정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의 메이킹 재밌었나요? 네. 헉! 소리가 들려? 우리 생각 스테이션에 또 누군가의 생각이 들어왔어요. 오늘은 또 누굴까요?
안녕 지니쌤, 웰컴 키즈. 난 웨슬리야. 오늘 난 새 집에 물감을 칠할 거야. 붓과 물감도 준비했어. 시작해보자. 오, 난 물감을 흘릴 생각은 없었어. 이걸 할머니가 아시면 매우 화내실 거야. 내 생각엔 할머니네 고양이 나비가 했다고 말해야겠어. 그럼 나한테 화는 안 내시겠지?
누구의 생각이었죠? 웨슬리. 웨슬리의 생각이 들어왔어요. Catch it 했어요. 어떤 생각이었어요?
세 장을 예쁘게 색칠하다가 뭘 흘렸지? 도찬아? 뭐를 막 흘렸는데? 물감을 흘렸어요. 그래서 물감을 흘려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웨슬리가? 고양이가 하겠다고 거짓말 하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지? Check it! 하나님의 말씀으로 check it 해야 돼요. Check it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겠죠. 우리 저번 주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계획을 세워서 누구를 만들자 했었는데 누구였죠? 사람을 만들기로 하시고, 또 우리가 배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각을 주신 것을 배웠어요. 자, 이 에덴 동산에서 살 때는 한 가지 규칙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게 뭐였을까요? 지니쌤을 따라 말해보세요. 먹지 마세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해 줄까요? 먹지 마세요. 맞아요. 이 에덴 동산의 중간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 대신 하나님께서 다른 열매들은 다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그럼 아담과 하와가 규칙을 잘 지켰을까요? 나머지 다 먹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지 않았을까요? 한번 규칙을 잘 지켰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자, 성경 이야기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의 특별한 귀가 필요해요. 특별한 귀를 체크해 볼까요? 클릭, 클릭. 자, 이번에 우리의 특별한 눈이 필요해요. 특별한 눈 체크해 볼까요? 쭉, 쭉. 좋아요.
내가 이야기해주지. 오늘은 이 세상 사람들을 죄인으로 만드는데 큰 공을 세운 미스터 뱀이 오셨습니다. 아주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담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는데 큰 공을 세우셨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과찬이십니다. 저만의 공은 아니죠. 저는 그냥 작은 조언을 했을 뿐입니다.
조언이요? 어떤 조언하셨죠?
가만 보자. 그날은 무척이나 날씨가 좋았어요. 뭐, 에덴 동산은 늘 날씨가 좋았죠. 안 좋은 날씨라는 것이 없었으니까. 난 안 좋은 것이 없다는 것이 영 못마땅했어요. 안 좋은 것도 좀 있어야지! 그 중에 제일 못마땅한 게 바로 아담과 하와였죠.
이 나무 멋지지?
하나님이랑 너무 다정한 게, 에이, 못마땅해.
뭐가 그렇게 못마땅해?
하와야, 오늘따라 더 이쁘구나.
응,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 멋진 하나님이 이 모든 걸 허락해 주셨지.
그래? 진짜 이 모든 걸?
그럼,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 있다.
하와는 하나님께서 선악과는 절대 먹지 말라고 하셨다고 했지. 그런데 왠지 확신이 없더군. 진짜 하나님이 그랬어? 직접 들었어? 죽는다고?
아담이 그렇게 이야기했어. 만지지도 말라고 했는데.
만지지도 말라고? 그런 이야기는 없었는데! <laughs> 난 하나님이 좀 가정한 거라고 이야기했지. 죽기는 누가 죽어? 죽기는커녕 하나님같이 될 거라고 했지.
정말?
정말이냐고? 물론 거짓말이지! <laughs> 그런데 하와는 거기에 넘어갔어. 하나님같이 될 거라는 말에. 그 다음은 뭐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laughs>
어떻게 됐는데?
그야 뭐 하와는 선악과를 먹었어. 그리고 아담에게도 선악과를 먹였지. 그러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에덴 동산으로부터 멀리 멀리 쫓아냈던 거야. <laughs>
자, 어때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주신 규칙을 잘 지켰나요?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생각을 선물해 주셨는데 누구의 생각도 들어왔을까요? 맞아요. 사탄도 생각을 주는 것 같아요. 진쌤을 따라서 말해볼까요? 사탄도 우리에게 생각을 줘요. 다시 한번, 사탄도 우리에게 생각을 줘요. 맞아요. 그래서 결국 아담과 하와는 규칙을 지키지 못했어요. 자, 오늘의 체킷 구절을 한번 볼까요? 오늘의 체킷 구절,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자, 그럼 우리 이 성경 구절을 같이 일어나서 찬양으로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창세기 3장 15절. 안녕.
조이챈트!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자, 우리 오늘 누구의 생각을 캐치했죠? 웨슬리의 생각을 캐치했어요. 어떤 생각이었죠? 새 집을 색칠하다가 뭘 흘렸지? 물감을 흘렸어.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고 했죠? 거짓말을 해야겠다고 했어요. 거짓말은 누가 주는 생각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생각일까요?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는 check it! 말씀을 통해서 누구도 생각을 준다는 걸 알게 됐죠? 바로 사탄이에요. 사탄도 우리에게 생각을 준다는 것을 배웠어요. 자, 그래서 책읽 구절이 뭐였죠? 여자의 후손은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사탄이 우리에게 생각을 주었지만 그럼 우리는 누구의 생각을 닮도록 기도해야 되죠? 맞아요. 그럼 웨슬리에게 우리가 방법을 체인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체인지 해줄까요? 바로 우리가 배운 것을 말해주는 거야. 자, 진쌤을 따라서 말해볼까요? 웨슬리야, 사탄도 우리에게 생각을 준대. 우리는 예수님 닮은 생각을 해보자.
맞아. 하나님은 내가 거짓말하는 걸 원하지 않으쇼. 난 할머니가 화내시면 무서워서 그랬어. 이제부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생각하고 말할 거야. 그런데 다시 거짓말하고 싶어지면 어떻게 해?
다시 거짓말하고 싶어지면 어떡하지? 바로 오늘의 책읽 구절을 생각하고 이 생각의 왕이신 하나님께, 하나님 저 거짓말하고 싶어요. 저희에게 좋은 생각을 주세요. 구하는 거야.
알겠어. 난 지금 할머니께 가서 사실대로 말씀드려야겠어. 그럼 우리 감사하다고 기도해보자.
자, 우리 감사하다고 기도해 볼 건데, 자, 첫 번째 우리가 감사한 거 뭐죠? 사탄도 우리에게 뭘 준다고요? 생각을 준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원하는 건 뭐죠? 누구 닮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맞아요. 예수님 닮은 생각을 할 수 있게 우리가 구해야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기도 손! 기도는 하나님, 오늘 우리 성경을 통해서 사탄도 우리에게 생각을 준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는 하나님 닮은 좋은 생각을 갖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웰컴 키즈가 헌금을 들고 왔어요. 이 소중한 헌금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즐거웠어. 웰컴 키즈. 다음 주에 만나. 안녕.
자, 도라에몽 안녕 해주자. 안녕. 자, 우리는 엄청 <laughs> 엄청 씩씩하고 크게 주기도문하고 마무리할게요.
주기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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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